시작. <clears throat>
이네.
시작. 집중해서 척척 나오게 해주세요. 오. 3 더하기 6. 또. 아유, 잘하네. 오. 오.
초?
준비됐어요?
네.
시작.
있는데
침착하게 예쁘게 시작. 또, 맨 밑에.
그를 보고 더하는 경우를 찾으
어느 게 더하는 경우인가? 5 더하기 6은 뭐예요?
11,
7 더하기 6은?
13,
3 더하기 6은?
9, 14.
8 더하기 6은? 14 더하기 6은?
14 더하기 6은 20.
어휴, 잘하네. 이번 주도 번개처럼 잘해놓고 매일매일 잘하고 다음 주에 더하기 7이 나올라나? 자, 가세요.
네.
안녕.
이렇게.
잘 가요.